내가 지금 거짓말 안 하고 핸드폰 집어던지고 싶은데 내가 지금 참고 있다. 해봐라. 내가 쓰러지나 봐라. 미안하다. 나 아까 니 욕했는데 미안하다. 사과할게. 미안하다. 진짜 미안하다. 난 개쓰레기다. 아빠. 엄마. 아니 왜 그래 사픽. 뭐 시작하자마자 무슨 레일라랑 미아질이야. 그러지 마. 어? 그 와중에 레일라 승률 미쳐버리네. 이거 아마 컴퓨터랑 했을 때 올려, 올려놓은 승률이겠죠? 젠장? 지금 현 시점 제일 사기. 그냥 여러분 발리어 하시면 엔간하면 다 이겨요. 잠깐만 이거 뭐 밴해야 되지 지금? 발리어? 그치. 발리어가 맞긴 해. 맞아. 아씨, 내가 발리어 하려 그랬는데 이거 아마 탱커 할 것 같은데? 아니 미아 진짜 할 셈이냐? 미친 거 아니야? 미아 하지마. 탱커 힘들어져. 고생한단 말이야. 그래놓고 잘 크면 네가 잘 큰 줄 알잖아 젠장. 그거 말고 왜 자꾸 그런 거밖에 없는 거야. 좋은 영웅 많잖아. 미아가 가니까 조자룡이 와버렸네. 있는 게 없는 게 말이 되냐 그게? 근데 어떻게 올라왔어? 아니 조자룡 나쁜 인식이라도 솔직히 말하면 승률만 좀 판수만 좀 제대로 됐어도 인정, 인정하겠거든요? 아 근데 판수가 여덟 판인데 오바지. 게임 하지 말자는 거잖아. 어? 삼픽이 리타? 그럼 내가 원딜 아니야? 아니구나. 야, 니가 클로드 하는 게 나아. 내가 탱커 해야지 뭐. 진짜 레일라를 할 셈이냐? 이유가 뭐냐? 너가 레일라를 하면 나도 어쩔 수 없어. 아 진짜 조자룡했어. 아, 어 스트레스. 아 근데 이게 그건 있어요. 배외 조자룡이라고 해서 그 탱탱 가는 조자룡이 있거든요? 세긴 세요. 괜찮긴 한데 만약 그걸 간다면은 상관이 없어요. 근데 그걸 안 가면은 문제가 생긴다는 거죠. 찢어 죽여줘? 박살내줘? 보여줘야겠다. 모드 모드? 레오모드. 레오모드도 화폭 들어야 되냐? 혹시? 지겹다 진짜. 아 이게 강림이 너프 먹어가지고 아, 요즘 강림을 많이 안 들더라고요. 아 일단 사픽 조자룡이 무조건 이거는 막 그 솔탁 가라고 했으니까 이건 마스크를 간다는 뜻이에요. 저렇게 말해놓고 첫템 막 신발 이런 거 사잖아요. 저 새끼 신고할 거야. 이거 진짜 신고야. 아 근데 인장 조자룡 인장 자체가 탱커네. 그럼 괜찮아. 저거면 딜 조자룡만 안 가면 돼. 조자룡 딜은 진짜 안 좋아요. 너무 어중간하게 약해가지고 너무 어중간해요. 센 것도 아닌데 그냥 약해요. 근데 탱커로서의 능력은 괜찮아요 진짜. 그거는 팩트다. 저도 앵, 그 저번에 한번 봤거든요. 탱커 조자룡 괜찮더라고요 진짜. 좀 추천할라 했는데 마침 나왔네. 근데 사람들이 자꾸 딜로 가니까 조자룡 딜 절대 아니에요 지금은. 이, 지금 메, 메타에서 딜이 안 나와요. 그냥 조자룡이 할 거는 뛰어 넘기기는 그냥 뒤로 넘기기용이에요. 그러면은 탱커가 돼야 돼요. 딜러 같은 경우는 뒤로 넘기고 죽어요. 하지만 탱커는 뒤로 넘기고 살아요. 그리고 뒤로 넘기는 게 한 번 더 돌아올 때까지도 버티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좋죠. 자 어떡하려나 bottom이. 아 봐봐, 저 지금 벌써 화폭전쟁이야. 아 뭐야 저게.
아, 요즘에 이거 화폭이 이런 메탈 만든 거라니까요, 진짜. 그냥 시작부터 화폭을 오지게 뿌려놓으면은 다 죽어요, 그냥. 나왔죠? 너 숨지 마, 숨지 마, 이 자식아. 갈게, 갈게. 어?
You have been slain.
큰일났다. 아, 생각해보니까 깜빡했다. 오케이. 메타가 너무 변했다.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하지만 여기서 딴다면? 아, 못 땄네. 와, 이거 top 끝났는데? 셀레나 뭐야? 대회 갔네? 근데 너한테 스턴만 안 걸리면 돼. 와, 여기서 내 경험치 맞겠다는 건가? 와, 미친 화폭도 맞았네, 씨. 스턴 맞으면 죽음? 안 걸려? 봤지? 안 가, 안 가, 안 가. 알았어, 안 가, 안 가.
Enemy has been slain. You have been slain.
게임하기 싫다.
An enemy has been slain.
큰일 났다. 여기, 여기서 지키는 플레이 당하잖아요. 그럼 경험치도 못 먹어가지고 그냥 빨리 포탑 부서지길 바래야 돼요. 아마 안 가고 또 여기 있을 거예요. 이거는 로밍이 와야 되는데 지금 우리 팀이 초반에 발린 게 있어가지고 로밍도 못 와요. 이거 아마 가잖아요. 또 있을 거예요, 지금. 아, 이럴 줄 알았어. 아, 나이스. 어? 오, 살았다. 회복으로 버텼다. 이거 아마 셀레나, 셀레나가 또 스턴 걸 텐데 이거 빨리 우리 팀 와야 되는데 두 명? 그렇지. 나이스, 저기 있다. 어씨.
An ally has been slain.
와, 너무 잔인하다, 쟤네 둘. 듀오인가 보네? 그냥 둘이 다 해. 아, 이거 뭐 라인 복귀를 할 수가 없어. 가면 죽어야 돼. 아, 화폭, 씨. 아, 이번에 존슨까지 오네, 씨. 아, 이거 너무 말렸는데? 진짜 나 렙, 렙 삼이야. 경험치 하나도 못 먹고 돈 팔백 원 있어. 와, 그냥 라인 찢어졌다, 진짜.
Turtle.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이거 혼자서 극복을 할 수가 없는데? 너무 더러운 저질 메타인데, 이거? 와, 벌써 우르르르야.
An ally has been slain.
아, 벌써 뭉쳤어. 이거 어떡해. 아, 저기서 킬 내나? 제발? 킬 내나, 여기서? 복수하나? 그렇지!
Has been
가다가 사 렙은 될 리가 없고, 이거 먹으면 사 렙? 먹으면 사 렙 돼요, 나. 사 렙 돼서 궁으로 나 킬따 좀 할게. 나 벌써 두 번 죽어가지고 성장도 못했어, 나. 개쓰레기라고 할 수 있지. 하지만 여기서 희망을 끈을 놓지 않았죠. 왜냐? 사 렙 되고 있으니까. 그렇지, 됐다. 사 렙 됐다. 아, 가보자, 가보자. 경험치 좀 빠져. 이거 먹다가 죽으면은 나간다. 우리 팀 저기서 어그로 끌어주고 있으니까 설마 나 잡으러 오겠어? 바로 집 가버리죠? 오, 야야야야. 어, 진짜 무섭게 하지마. 그런 플레이 하지마. 이거는 top에 붙어있으면 답이 없어요. 그냥 바로 달려줘야 돼요, 이거. 나이스, 저기 다 땄다. 나이스! 그렇지!
double kill.
여러분, 중요한 건 이거예요. 아무리 내가 개발려도 꼭 적팀만 저런 식으로 더러운 플레이를 한다는 건 아닌 거. 우리 팀도 충분히 할 수 있고, 나만 멘탈 잡으면 되고, 나는 서폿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난 서폿이다. 나는 배회를 안 간 쓰레기 서폿이다.
Ally has slain the turtle.
Our turret is under attack.
아씨, 미쳐버리겠네 진짜. 그냥 얘네 둘한테 개말렸네. 게임만 이기면 되니까 뭐. 여러분, 세상에서 제일 쓰레기 같은 게 다 이겨놓은 게임 진 거거든요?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그러면은 그레인저랑 셀레나 이 게임 지금 얼마나 개빡치겠어요. 해봐. 내가 지금 거짓말 안 하고 핸드폰 집어던지고 싶은데 내가 지금 참고 있다. 해봐라. 내가 쓰러지나 봐라. 나 이제부터 안 죽는다. 나 열받으면 탱탱 간다 진짜. 봐라. 내가 포기하나 봐라. 포기 안 해. 끝까지 가. 끝까지 가. 야, 끝까지 가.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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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해봐. 안 아파, 해봐. 어, 포기 안 하죠?
An ally has been slain.
야, 이건 해야겠다. 야, 이건 해야겠다. 야, 이건 맞아야겠다. 너 맞아야겠다. 너 좀 맞아야겠다. 그렇지. 불러드리죠?
Triple kill. You have been slain. Our turret has
너무 심하게 맞아가지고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네.
Our turret is under attack.
역시 셀레나 사드론 영웅인가? 아, 너무 잔인한데? 아, 이번에 또 존슨이야. 뭔, 뭔가 살나 싶으면 바로 또 존슨 날라오고 미쳐버리겠네 이거. 레오모드가 클 수가 없으니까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사 데스 해버렸네. 근데 클로드가 너무 컸어. 괜찮아. 이번 판 진짜 오지게 그냥 버스 탄다. 버스 타고 사과 한번 한다. 나 봐. 나 포기 안 해. 죽여버릴 거야 다. top 안 가. top 가면 죽어. 그냥 합류해. 이러면서 우리 팀 top 갈 때 쫓아가죠? <laughs> 얻어 먹어야 돼요. 야, 저거 누군가가 잡으러 오지 않을까? 그리고 그거 훔쳐먹는 것도 좋은 전략 같은데?
Turtle resurrecting soon.
제발 제발 밟고 평타 구석으로 밀어버려. 그렇지.
Shut down.
Nice. 이거지. 그렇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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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다. 이거 좋았다.
Shut down.
이거 좋았다. 이거 좋았다. 그렇지. 몬스터 킬. 괴물이야. 몬스터니까.
Kill.
스터 스터 몬스터. <laughs> 이거지. 어? 아, 좋았다. 이거 shield까지 좋았다. 조자룡 좋았다.
Has
미안하다. 나 아까 니 욕했는데 미안하다. 사과할게. 미안하다. 진짜 미안하다. 난 개쓰레기다. 아, 지려버렸다. 너무 힘들었다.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극복. 탐식이도 끼다 버렸죠? 아, 좋아. 얼마나 열받을까? 응? <laughs> 레오모드 개망했네? 레오모드 레벨 이네? 레벨 이네? 난 레벨 오인데? 레오모드 개망해버렸죠? 이랬겠지 분명히. But 니들은 우리들의 클로드를 너무 그냥 놔뒀어. 그게 패배의 요인이다 이 자식들아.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Nice. Top도 먹어버렸죠? 아, 기분 좋아졌어. 아, 이런 판 이기면 기분 개좋지. Nice! <laughs> 원딜 차이?
Down.
응, 원딜 차이야.
An enemy
Nice! 그렇지. 탱커 차이? 이러면서 간다. Top 차이 간다. Top 차이. 쟤네 top 누구냐? 그렇지!
has been slain.
바로 불러버리죠. 응, 어디 갈라 하지마. 우리 쪽으로 밀어버릴 거야. 조자룡한테 밀어버렸어. 개쓰레기죠?
Has been slain.
자, 밟고 치명타, 치명타.
Enemy has been slain.
그렇지.
You have slain an enemy.
이거지. 조자룡한테는 두 번 사과해야죠. 미안하다. 자룡, 자룡, 조자룡. 음.
아, 지려버렸다. 아까의 찌질이가 아니야. 미안한데. 나 열받으면 정강석화 간다. 그냥 궁극기로 밀어내기 용으로만 쓸 거야. <laughs> 여유 겁나 부리고 있죠? 아, 그치. 나는 포기 안 했어. 그런 상황에서도 나는 희망을 봤다고. 우리 팀 bottom이 크고 있는 걸 봤다고. 응? 개쓰레기죠? 자, 좋았다. 그렇지. 이제는 우리가 괴롭히는 그림. 오히려 저쪽이 멘탈 나갔고 간다. 우, 우, 일로와.
Slain.
너 일로와. 일로와. 데리고 왔어요. 데리고 밟고 찍어버릴게요. <laughs> 내가 맞아줘.
Slain.
어, 밀고 밟고 평. 다 그렇지. 이거 씨.
Has been slain.
봤지? 삼 킬 사 데스. 거의 다 쫓아왔죠? 그때까지 뜸. 누구보다 잘 컸어. 돈 삼 위까지 급부상. 거의 천민에서 양반까지 올라왔다 볼 수 있죠? 지렸다. 이거지. 응? 야, 난 진짜 아까 게임하기 싫어가지고 나 다음 판 셀레나 해갖고 똑같은 짓 할라 했는데 안 해야지.
Team destroyed a turret.
<laughs> 뭐야, 알라이 하스이스미. 그럼 여기 존슨이 와서 스틸은? 존슨 스틸? 존, 존티스?
An ally has slain Lord.
나이스! 야, 다섯 판 오 연승 한 거보다 기분 더 좋네. 뭐해? 뭐하세요? 뭐하세요 거기서? 뭐하세요? 뭐하세요 너? 뭐? 뭐? 니 뭐? 오, 야, 이거 빼자, 빼자, 이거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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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일단 피업 한번 하고 밀어줄게. 이거, 이거 잡아, 이거 잡아, 이거 잡아. 엉, 내가 잡아? <laughs> 얄미워버리죠? 또 먹어주고. 치명타 터지거든? 명타, 명타, 치명타. 야, 저것도 먹었어야 되는데. 야, 저것도 저, 저게 더 개꿀이야. 이거 거의 일 킬이란 말이야. 그렇지. 백이십일 원이면 거의 일 킬이야. 두 마리니까. 나이스, 간다. 어, 추진력, 추진력, 빠방. <laughs> 일로와, 밟고, 치명타. 그때, 그렇지. 이거지. 이게 바로 존버? 나이스. 이거지. 어? 뭐, 뭐, 니 뭐, 니 뭔데? 끝내버려, 끝내버려, 끝내버려. 부셔버려, 부셔버려. 아무 기회조차 주지 않으니까. 이거야, 원. 박수밖에 칠 게 없네. 와, 십이 점 올랐어. 와. 야, top 차이? 원딜 차이 지렸다. 딜량은 십육 퍼센트. 와, 딜 꼴등이야. 얼마나 열받을까?